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좀 깊이 들여다볼 자료는요. 어, 광주 예수소망교회 최덕환 목사님의 설교문입니다.
네.
소망 그리고 기다림이라는 제목인데요. 마침 또 시기적으로도 한 해를 마무리하는 대림절이라 정말 딱 맞는 주제가 아닌가 싶어요.
네, 시기적으로 정말 절묘하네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설교문을 가지고 우리 삶에서 기다림이 대체 어떤 의미인지, 또 이 기다림의 시간을 우리는 어떻게 보내야 할지 그런 이야기들을 좀 진솔하게 나눠보려고 해요.
좋습니다.
혹시 지금 뭐 간절히 기다리는 거 있으세요?
어, 갑자기 물어보시니까 <laughs>
그게 뭐 새로 주문한 택배 상자일 수도 있고 아니면 꼭 듣고 싶은 좋은 소식, 아니면 어떤 골치 아픈 문제 해결, 뭐 그런 거요.
아, 그렇죠. 생각해보면 항상 뭔가를 기다리고 있네요. 사실 기다림을 빼고 우리 삶을 이야기할 수는 없을 거예요.
맞아요. 우리 모두는 늘 무언가를 기다리면서 살아가는 존재인 것 같아요.
근데 재밌는 건 우리는 기다리는 걸 정말 못 참는 시대에 살고 있다는 거죠.
아, 정말 그렇죠. 뭐든지 즉시, 바로바로.
네, 즉시요.
그런 의미에서 이 설교의 첫 부분, 대림절에 대한 이야기가 아주 흥미롭게 다가왔어요. 보통 크리스마스 카운트다운 정도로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그냥 들뜨고 설레는 기간.
근데 설교에서는 대림절을 기다림을 다시 배우는 시간이라고 정의하더라고요.
그 다시 배운다는 표현이 핵심인 것 같아요. 우리가 기다리는 법을 뭐랄까 잃어버렸다는 걸 전제하는 거니까요.
아,
네. 설교의 설명처럼 대림절은 단순히 아기 예수의 탄생을 기념하는 걸 넘어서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던 예수님, 그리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면서 흐트러진 우리 신앙의 방향을 재설정하는 시간이거든요.
방향을 재설정한다. 와닿는 표현이네요.
네. 워낙 우리 일상이 빠르고 분주하니까 억지로라도 잠시 멈춰서 나는 지금 어디를 향해 달려가고 있지? 내가 진짜 바라는 게 뭐지? 하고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는 일종의 영적인 훈련 같은 거죠.
그 기다림의 본질을 설명하기 위해서 설교에서 정말 기가 막힌 개인적인 경험담이 하나 나와요.
아, 네. 저도 그 부분 정말 인상 깊게 봤습니다.
최덕환 목사님이 강원도 최전방에서 군 복무를 하셨을 때 이야기인데요. 영하 이십 도를 넘나드는 혹한 속에서 새벽에 철제 근무를 몇 시간씩 서고 나면 온몸이 그냥 꽁꽁 얼어붙는 거죠.
상상만 해도 온몸이 떨리네요.
그렇죠. 그렇게 얼어붙은 몸으로 내무반에 돌아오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딱 하나, 바로 컵라면이었다고 해요.
아, 그 국물.
네, 그 뜨거운 국물 한 모금이면 모든 게 다 녹아내릴 것 같은 그 간절함. 그래서 들어오자마자 물부터 끓여서 붓는데 진짜 고통은 그때부터 시작되는 거죠.
아, 그 삼 분이요?
네, 바로 그 삼 분.
평소에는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는 시간이지만 그 추위와 허기에 지친 상태에서 기다리는 삼 분은 와, 정말 영원처럼 느껴졌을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바로 그 순간에 아주 중요한 깨달음을 얻었다는 거예요. 이게 너무 사소한 이야기 같으면서도 설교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이 담겨 있더라고요.
어떤 깨달음이었나요?
그 지옥 같은 삼 분을 견디게 만든 힘이 뭘까? 생각해보니 그건 시간 자체가 아니라 확신이었다는 거죠.
확신이요.
네. 삼 분만 지나면 나는 반드시 뜨끈한 국물을 먹을 수 있다는 그 명확한 소망과 확신, 그것 때문에 기다릴 수 있었다는 거예요.
아,
만약 물을 부었는데 이게 라면이 될지 안 될지 불확실했다면 그 삼 분은 그냥 고문이었을 거라는 거죠.
와, 정말 탁월한 비유네요. 이게 바로 설교가 말하고자 하는 소망의 내용이 기다림의 질을 결정한다는 메시지와 정확히 맞닿아 있어요.
아, 소망의 내용이 기다림의 질을 결정한다.
네, 기다림이라는 과정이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그 끝에 무엇이 있는지를 확실히 믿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기다림은 질적으로 완전히 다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음.
전자는 희망을 품고 견디는 능동적인 기다림이지만 후자는 그냥 막막하게 버티는 수동적인 인내에 불과하니까요.
이 말이 계속 머리에 맴도네요. 생각해보면 우리 인생이 정말 크고 작은 기다림의 연속이잖아요.
그렇죠.
월급날을 기다리고 주말을 기다리고 아이가 커가는 걸 기다리고 이런 설레는 기다림도 있지만 사실 피하고 싶은 기다림이 더 많은 것 같기도 해요.
카드값 결제일이나 병원 검사 결과를 기다리는 시간처럼요.
맞아요. 그런 원치 않는 기다림, 또 언제 끝날지 모르는 문제 앞에서 불안하게 보내는 시간들까지 우리 삶은 정말 기다림으로 가득 차 있어요.
여기서 설교가 한 단계 더 깊이 들어가는 지점이 흥미로워요. 기다림을 우리 삶의 여러 요소 중 하나로 보는 게 아니라 아예 삶의 본질이라고 규정해버려요.
삶의 본질이요?
네, 우리가 선택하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라 태어나는 순간부터 죽을 때까지 우리는 숙명적으로 무언가를 기다리는 존재라는 거죠.
피할 수 없는 숙명이라는 거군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우리 모두가 마주할 수밖에 없는 가장 마지막 기다림.
바로 죽음이죠.
네, 죽음이라는 주제로 넘어가더라고요. 우리가 평생을 바쳐 쌓아올린 모든 것들, 돈이나 명예, 지식 같은 것들이 죽음이라는 벽 앞에서는 다 멈춰서잖아요.
그렇죠. 무력해지죠.
더 이상 아무것도 기다릴 게 없는 그 막다른 길에서 내 모든 기다림은 결국 다 뭐였지? 하는 그 허무한 질문, 그 설명이 참 서늘하게 다가왔어요.
바로 그 지점이 역설적으로 신앙이 시작될 수 있는 자리라고 설교는 말하고 있어요.
아, 역설적으로요?
네. 모든 게 무너져 내리는 것 같은 그 실존적인 공허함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가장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되니까요.
설교에서 인용한 시편 백삼십 편의 기자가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라고 외쳤던 그 깊은 곳이 바로 그런 자리가 아니었을까 싶어요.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깨닫는 바로 그 순간이요.
맞습니다.
그 부르짖음이 절망 속에서 붙드는 소망이라는 다음 이야기로 이어지는 거군요.
네, 그렇죠.
설교에서는 시편 백삼십 편의 배경을 예수님이 오시기 전 정말 희망이 보이지 않던 이스라엘의 상황으로 설명하더라고요. 권력은 부패하고 종교 지도자들은 타락하고 가난한 사람들은 고통받는.
그야말로 영혼의 가장 깊은 곳까지 절망이 스며든 시대였던 거죠.
네, 그런 상황에서 나오는 부르짖음은 단순한 불평이나 원망과는 차원이 다르다고요.
그렇죠. 이건 내 힘과 방법이 모두 소진된 자리에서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한 희망이라는 마지막 고백이거든요. 모든 것을 포기한 자리에서 단 하나를 붙드는 행위인 거죠.
저는 여기서 나오는 파수꾼의 기다림이라는 비유를 듣고 정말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았어요.
아, 그 구절이요?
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린다는 구절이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기다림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더라고요.
어떻게 다르다고 느끼셨어요?
파수꾼은 밤새 보초를 서면서 아침이 올까 안 올까 하고 불확실하게 기다리는 게 아니잖아요.
절대 아니죠.
밤이 아무리 깊고 칠흑같이 어두워도 아침은 반드시 온다는 사실을 알고 있단 말이죠. 그 절대적인 확신 위에서 지금의 어두움을 견뎌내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제가 평소에 하던 기다림은 대부분 제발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막연한 바람에 가까웠는데 이건 완전히 다른 태도인 거죠.
정확해요. 바로 그게 믿음의 본질이라는 거예요. 지금 내 눈앞의 현실은 캄캄한 절망뿐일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대로 일하시고 개입하신다는 확신.
아!
그래서 이 기다림은 수동적으로 버티는 게 아니라 아주 능동적인 믿음의 행위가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은 결국 그 기다림에 응답하셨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으니까요.
그렇죠.
그런데 그 방식이 사람들이 기대했던 것과는 너무나 달랐다는 점이 또 한 번의 반전이었어요.
맞아요. 뭐 강력한 왕이나 혁명가가 아니라
네, 가장 연약한 모습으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는 길을 택하셨다는 거예요.
바로 그 지점에서 아주 중요한 신학적인 개념이 등장하는데 바로 이미, 그러나 아직이라는 개념이에요.
이미 그러나 아직이요?
네, 영어로는 already but not yet인데 설교에서도 이 부분을 잘 풀어주고 있는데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하나님 나라는 이미 이 땅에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죽음을 이기는 생명의 역사가 시작된 거죠.
아, 이미 시작되었다.
이고 있는 거고요.
아, 그러니까 우리는 그 이미와 아직 사이의 긴장감 속에서 살아가는 존재라는 거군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 여정 전체가 기다림의 여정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의 은혜를 누리면서 동시에 아직 완성되지 않은 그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거죠. 이걸 좀 더 쉽게 비유하자면 대학 합격 통보는 이미 받았지만 아직 입학식은 하지 않은 상태와 비슷하다고 할까요?
네.
합격생이라는 신분은 이미 주어졌지만 아직 캠퍼스 생활을 온전히 누리지는 못하는 그 중간의 상태 말이에요.
와, 그 비유를 들으니까 확 이해가 되네요. 이미 합격생이지만 아직 진짜 대학생은 아닌 그 느낌? 그 이미와 아직 사이라는 관점이 결국 우리가 인생의 마지막인 죽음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는 것 같아요.
그렇죠. 끝이라고 생각했던 지점이 사실은 끝이 아니라는 이야기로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되죠.
네 번째 주제, 죽음을 넘어 만나는 소망이 바로 그 이야기였어요. 세상은 죽음을 모든 것의 끝, 모든 소망이 끊어지는 허무의 순간으로 보잖아요.
네, 그걸로 끝이라고 생각하죠.
그런데 설교는 신앙 안에서 죽음은 끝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문이라고 관점을 완전히 뒤집어 버리더라고요.
관점의 완전한 전복이죠. 마침표라고 생각했던 곳이 사실은 새로운 문장이 시작되는 대문자였던 셈이니까요.
이 부분을 설명하면서 설교자께서 들려주신 개인적인 이야기는 정말 잊을 수가 없어요.
아, 할머님 이야기요?
네, 돌아가신 친할머니의 임종을 지키셨던 순간에 대한 이야기였는데요. 할머니의 호흡이 점점 가빠지는 마지막 순간에 손자이자 목회자로서 할머니 귓가에 시편 이십삼 편의 마지막 구절을 읽어드렸다고 해요.
아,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와.
그런데 놀랍게도 그 구절을 읽어드리는 동안 고통스러워하시던 할머니의 얼굴에 아주 고요한 평안이 찾아오는 걸 봤다는 거예요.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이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고백해드렸다고 합니다. 할머니, 우리 천국에서 다시 만나요. 그 순간 죽음이 이별과 상실의 끝이 아니라 영원한 나라에 대한 소망이 비로소 시작되는 자리라는 걸 온몸으로 깨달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개인적인 경험이 담긴 고백이 설교에 엄청난 힘을 실어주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영원한 생명이나 부활의 소망 같은 추상적인 신학적 개념들이 할머니 우리 천국에서 다시 만나요 라는 한마디의 구체적인 고백을 통해 듣는 사람의 마음에 생생하게 살아나는 거잖아요.
이론이 아니라 실제가 되는 순간이죠.
네, 바로 그 순간이죠.
그리고 바로 그 영원한 소망, 죽음 너머에서 다시 만날 것이라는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 겪는 수많은 고통과 슬픔 앞에서도 완전히 절망하지 않고 다시 일어설 힘을 얻게 된다는 메시지로 이어지는데 정말 큰 위로가 됐어요.
결국 우리가 어떤 소망을 붙들고 있느냐가 현재의 삶을 살아가는 태도를 결정한다는 설교의 처음 메시지로 다시 돌아오는 셈이네요.
네, 정말 그렇네요.
오늘 이렇게 쭉 이야기를 나눠보니 대림절이라는 시간은 결국 내가 지금 붙들고 있는 소망이 과연 어떤 것인지 정직하게 들여다보게 하는 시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게 잠시 잠깐 있다가 사라져버릴 컵라면 같은 소망인지 아니면 죽음이라는 가장 큰 절망의 벽을 넘어서까지 이어지는 영원한 생명에 대한 소망인지 말이에요.
맞아요. 설교의 핵심은 단순히 기다리자가 아니라 무엇을 기다릴 것인가를 제대로 선택하고 또 어떤 마음으로 기다릴 것인가를 배우는 데 있는 것 같아요.
네. 밤이 아무리 어두워도 반드시 아침이 온다는 것을 아는 파수꾼처럼 지금의 현실이 답답하더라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면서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내는 것. 그게 바로 대림절을 보내는 우리의 자세가 아닐까 싶어요.
오늘 이 설교는 우리에게 무엇을 기다리는가 라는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져줬어요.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나아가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는 건 어떨까 싶어요?
어떤 질문이죠?
나는 그 기다림 속에서 어떤 사람으로 변화하고 있는가?
아,
우리가 품은 그 소망이 오늘 당신의 하루를, 당신의 인격을, 당신의 삶을 어떻게 빚어가고 있는지 조용히 돌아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